안녕하세요. 오산대학교 패션스타일리스트과 석혜정 교수입니다. 오늘은 의복구성 네 번째 시간으로 재봉틀의 각 부 명칭과 장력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피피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첫 번째, 공업용 재봉틀의 각 부 명칭과 역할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장력을 조절하는 방법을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네, 여러분들 어, 어디선가 많이 본 그런 그림이 나오죠? 네, 저희 학교에 있는 재봉틀을 그림으로 그린 모습입니다. 네, 여기서 저희 재봉틀에서 각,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한 몇, 아홉 가지만 저희가 살펴보고 어, 다음 수업 시간에 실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네, 이거는 압력 조절기라고 합니다. 이 압력은 어떤 압력을 조절하냐면 요 아래에 있는 노루발을 조절을 합니다. 네, 오 번에 해당하는 노루발을 조정을 하는데요. 이 노루발은 소재를, 어, 소재를 이렇게 딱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압력 조절기를 이용해서 소재를 더 꽉 잡아주거나 아니면 좀 느슨하게 잡아주거나, 예, 이럴 때 사용을 하는데요. 소재의 두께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래서 소재가 많이 두꺼운지 소재가 좀 얇은지에 따라서 이 압력을 조절하는데요. 실제로 저희는 그렇게 너무 얇거나 너무 두꺼운 소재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 거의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소재의 두께에 따라서 이렇게 압력을 조절한다는 거 여러분들 꼭 알고 계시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오 번에 해당되는 것이 노루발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소재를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 두 번째 있는 거는 실채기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손잡이 같은 게 있는데 여기에 가려져서 학생들이 어, 윗실을 걸 때 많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이 실채기는 윗실을 당겨서 바늘땀을 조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학생들이 여기에 실을 빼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기에 실을 안 걸게 되면 거의 바늘땀이 고르지 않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부분은 윗실 조절기라고 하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나사가 있는데요. 이 윗실 조절 나사를 돌리면 조여지기도 하고, 그다음에 왼쪽으로 돌리면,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조여지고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풀어지는데요. 이 나사 뒤에는 음, 스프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스프링 뒤에는 판이 있는데요. 이 판 두 개 사이에 실이 통과합니다. 그래서 이 나사를 조여주면 이 판이 점점 더 간격이 좁아져요. 네, 나사, 스프링이 조여지면서, 그래서 간격이 좁아지면서 이 사이에 실이 잘 통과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얘를 나사를 풀어주면 이 판이 벌어지면서 실이 잘 통과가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면은 그렇게 학생들이 봤을 때 판이 뭐 판이 조여지거나 판이 늘어나거나 이런 느낌을 잘 못 받아요. 그래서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겠지만 실 자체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차이로도 이 실이 어, 잘 나오거나 아니면 잘 나오지 않거나 이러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윗실의 장력을 조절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사 번은 바늘잡이 나사라고 합니다. 네, 여기 이 부분이 바늘인데요. 이 바늘을 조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바늘이 부러졌다면 이 바늘잡이 나사를 풀어서 바늘을 빼고 새로운 바늘을 집어넣은 다음에 조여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다음에 오 번은 제가 좀 전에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노루발 아래에 이렇게 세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미끄럼판이라고 하고요. 이쪽 부분은 바늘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늘이 통과하는 부분이 있는 쪽이 바늘판, 그 옆이 미끄럼판입니다. 미끄럼판은 어, 소재가 어, 미끄러지도록, 네, 소재가 뒤로 잘 가도록 어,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 바늘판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어져 있고요. 그 안으로는 어떤 게 보이냐면 톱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톱니는 어, 어, 소재가 어, 톱니는 소재가 밀어내는, 소재를 밀어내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톱니가 수평과 수직으로 운동을 합니다. 이러면서 소재가 뒤로 밀어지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얘는 잘 넘어가게 해주고 여기 있는 톱니는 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그래서 저희가 어, 재봉틀을 할 때 가끔 학생들이 손으로 소재를 잡은 상태에서 막 뒤로 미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 게 얘는 스스로 알아서 뒤로 밀어줍니다. 그러면 손을 안 잡을까요? 아, 그러진 않아요. 왜냐하면 얘가 뒤로 가긴 하는데 약간 방향이 틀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재는 손으로 잡아주는데 잡아주는 역할은 뒤로 밀어주는 게 아니라 어, 얘가 방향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하는 역할이 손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육 번 미끄럼판, 칠 번 톱니까지 저희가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팔 번 여기, 여기 있는 거는 이렇게 숫자가 있죠. 네, 이거는 땀수 조절 나사입니다. 이 땀수 조절 나사는 바늘땀의 크기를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이 크기가 클수록 바늘땀이 커져요. 그리고 숫자가 작을수록 바늘땀이 좁습니다. 보통은 이에서 삼 사이에 놓고 사용을 하는데요. 소재의 두께 또는 시침을 할 경우, 그러니까 한번 그냥 봉제를 한 다음에 나중에 풀을 그럴 생각으로 봉제를 할 때, 어, 에 따라서, 음, 그거에 따라서, 소재에 따라서 혹은 시침을 할 목적일 경우에는 이렇게 바늘땀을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음, 또 저희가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구 번은 후진 누름 장치입니다. 후진 누름 장치를 누르면 바늘에 그, 그, 여기 있는 방향이 전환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소재가 이렇게 뒤로 가거든요. 근데 얘는 얘를 누르면 오히려 앞으로 옵니다. 그러면 이건 어느 때 사용을 하냐 하면 저희가 어, 여, 여러분들 손바느질 한번 해보셨나요? 손바느질 바늘에다가 실을 끼워서 손바느질 할 때 어, 처음과 끝은 뭐를 하죠? 꼭 매듭이라는 걸 하죠. 풀어지지 않도록. 그런데 재봉틀은 매듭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처음과 끝부분은 꼭 되돌아박기라는 걸 해요. 되돌아박기라는 것은 뭐냐면 방향을 전환해서 두세 단 정도, 어, 박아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이렇게 하는, 그래서 이때 방향을 전환할 때 좀 손쉽게 쓰는 것, 사용하는 것이 후진 누름 장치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공업용 재봉틀에서 많이 사용하는 한 아홉 가지의 명칭을 살펴봤고요. 그 외에도 또 중요한 부분은 제가 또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첫 번째 압력 조절기, 두 번째 실채기, 세 번째 윗실 조절기, 네 번째 바늘잡이 나사, 다섯, 오 번 노루발, 육 번 미끄럼판, 칠 번 톱니, 팔 번 땀수 조절 나사, 구 번 후진 누름 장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두 번째, 장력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학생들은 이 부분을 굉장히 간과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어, 이렇게 선행학습을 통해서 저희가 다 좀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에 소재가 이렇게 있습니다. 헝겊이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좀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요, 윗실이고요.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밑실입니다. 저희가 보통 사용하고 있는 지금 그 재봉틀의 경우, 사공 재봉틀의 경우에는 윗실 한 줄과 밑실 한 줄이 이렇게 얽어져서 저희가 재봉이 되는데요. 이때 윗실의 장력과 밑실의 장력이 정확하게 같아야지만이 이렇게 아, 제대로 된, 어, 봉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지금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윗실이 당겨지는 이러한 현상이 벌어지기도 하고 반대로 밑실이 당겨지는 이러한 현상이 보여지기도 합니다. 이럴 때에는 장력을 조절을 해서 첫 번째처럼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근데 학생들의 경우에는 아, 이렇게 해도 그냥, 그냥 무시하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윗실이 당기거나 밑실이 당기는 것을 그대로 뒀다가 나중에 옷을 만들면, 어, 세탁 한 번만 해도 그 부분이 주르륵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장력을 맞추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어, 사용하는데 이러한 형태가 되지 않고 만약에 이러한 형태가 된다면, 그러니까 보라색 윗실이 이렇게 당겨지는 이런 형태가 된다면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냐면, 첫 번째, 이게 뭐였죠? 좀 전에 기억나시나요? 네, 어, 윗실 조절기입니다. 윗실 조절기인데요. 여기에 있는 나사를 돌립니다. 어느 방향으로? 지금 너무 당겨졌으니까 잘 풀려야겠죠. 그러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판이 벌어지도록 해줍니다. 네, 그래서 윗실이 당겨질 때에는 어, 윗실 조절 나사를 풀어서 윗실이 잘 나올 수 있도록 해주고요. 또 여기에서 보시면 얘는 뭐죠? 네, 북집입니다. 이 북집을 보시면 요 북집에도 이렇게 어, 나사가 있거든요. 이 나사를 조여줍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시계 방향으로 조여주면 요게 이제 판이 있고요. 이 판 사이로 밑실이 나오거든요. 그 밑실이 어, 조여져서 잘 나오지 않도록 해줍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윗실 조절기, 이거는 어, 이거는 북집인데 이거를 가지고 밑실을 조절을 합니다. 그러면 반대로 위, 밑실이 당길 때는 어떻게 할까요? 밑실이 당기면 지금 윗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윗실이 너무 많이 나올 때에는 윗실의 조절기를 조여줘서 윗실이 잘 나오지 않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밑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오히려 풀어줘서, 풀어줘서 어, 밑실이 잘 나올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다시 정리를 하자면 장력을 조절하는 방법은 윗실 조절기와 그다음에 북집의 나사를 조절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저희는 이거를 많이 사용해요. 윗실 조절기를. 요거는 그렇게 효과가 크진 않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이걸로도 해결이 잘 됩니다. 그러나 간혹 이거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어, 북집은 약간 소모품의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해보고 잘 안 되면 버리기도 하거든요. 좀 쉽게 버리는 소모품의 개념이라서요. 보통 이거를 사용하지만 그렇지만 학생들은 윗실, 그다음에 밑실 부분 두 개 다 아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렇게 알맞은 바늘 당길 때는 오케이, 어, 아무런 문제 없고요. 윗실이 당길 때에는 윗실 조절기를 반시계 방향으로 풀어줍니다. 그거에 반해서 밑실 부분은 시계 방향으로 조여주고요. 밑실이 당길 때, 지금 당기고 있죠? 노란색 실이. 밑실이 당길 때에는 윗실 조절기를 시계 방향으로 조여주고요. 그 다음에 북집에 있는 나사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줘서 어, 밑실이 잘 나올 수 있도록 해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선행학습 시간에는 어, 제, 그 공업용 재봉틀 각 부 명칭과 역할, 장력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어, 두 가지 다 굉장히 중요하고요. 시험에도 나올 거예요. 꼭 여러분들 잘 정리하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써 우리 사 주차 선행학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